보령의 명산 오서산 아래 자리한 보령시 청라면. 가을이 무르익어가는 농촌의 풍경은 더없이 정겨운데요. 여기 온 동네가 황금빛으로 변한 마을이 있습니다.
와, 파란 하늘이 노란 은행에 다 가려질 정도로 엄청 많아요.
늦가을이면 곱게 단풍든 은행나무 덕분에 더 화사해진 마을, 국내 최대 규모의 은행나무 군락지 보령 청라 은행마을입니다.
두 분이 걸으시는 걸 보니까 미소가요, 십 대 여고생의 어떤 해맑음이 좀 보이시는데, 아니 그렇게 좋으세요?
날씨도 너무 좋고 꼭 마치 동화 속에 있는 것 같아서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정말 생각지 못한 그 아름다운 풍경을 보고 정말 기쁘고 즐겁고
어, 정말로 행복한 시간 많이 많이 만들고 사진도 많이 많이 찍고 돌아가고 싶어요.
황금 물결 사이로 들려오는 아름다운 선율. 가을 잔치를 시작한 은행나무는 누군가의 멋진 무대가 되기도 합니다. 저도 덕분에 귀호강 중입니다.
와! <laughs> 저 완전 감동받았어요, 선생님 연주에.
아유, 감사합니다. 아, 제가 여기 딱 오니까 여기 무대도 있고 여기 보니까 은행나무가 그냥 노랗게 물들었잖아요. 어, 그러니까는 막 가슴이 그냥 막 이렇게 응? 막 이렇게 뭉클해지면서 오카리나 연주하니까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아요.
어.
마을 구석구석 하늘 높은 줄 모르고 키 자랑을 하는 은행나무가 무려 이천 그루가 넘는다고 합니다. 사방을 둘러봐도 온통 노란 물결, 동화 속 주인공이 된 기분이랄까요?
우리 마을 예쁘죠?
어, 아버님 안녕하세요.
예.
이야, 이 마을 전체가 온통 노란 물결인 게 너무 예뻐요.
사진 찍기 좋은데 한가운데 일러줄 테니까 가십시다. 어.
아, 여기 말고요?
예.
어, 저 갈래요.
<laughs> 예.
해마다 올가을 꼭 가야 하는 단풍 명소에 이름을 올리는 청라 은행마을. 마을 최고의 포토존은 어딜까요?
우와. 우와.
황토돌담 너머 고즈넉한 전통가옥이 반겨줍니다. 고택 주변엔 아름드리 은행나무들이 울창한 숲을 이루고 있고요. 가을빛이 깊게 내려앉은 앞마당엔 단풍이 절정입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은행나무를 품고 있는 이 고택은 어떤 고택이에요?
옛날에 평산신 씨가 처음에 와서 여기 와서 거주를 하셨어요. 근데 그 평산신 씨가 두른 지가 지금 한 삼백 년 돼. 은행나무와 더불어 우리 마을의 큰 보물입니다. 예.
보물일만 하네요.
조선 후기에 지어진 전통가옥, 긴 세월이 흘렀지만 나무의 결이며 단청의 색은 옛 모습 그대로입니다. 고택을 지키는 수호신도 있대요.
이게 한 삼백 년 된 은행나무예요.
어, 이거 전혀 안 되네. 지금 뭐 거의 사분의 일밖에 안 가렸죠? 진짜 커요.
해마다 나이테를 늘려가며 튼튼하게 뿌리내리고 있는 마을의 보물들. 올가을에도 은행나무 덕분에 마을엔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노랗게 물든 은행나무 아래선 누구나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대천해수욕장 왔다가 여기 은행나무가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왔는데 어, 너무 멋지네요. <laughs>
와보니까요, 마음이 정말로 행복해요. 황홀합니다. 진짜 음. 아름다워요.
입꼬리가 올라가는데요. <laughs>
입꼬리가 올라갈 정도로 아름답고 정겨운 고향의 풍경. 해마다 주렁주렁 씨알 굵은 은행도 넉넉히 안겨주니 은행마을 주민들에겐 고맙고 든든한 효자나무입니다.
우리 젊어서들은 이게 보물이었어요. 이 은행나무 하나면은 대학교 하나는 가리켰으니까. 그러니까 대학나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에? 이 은행나무 하나로 대학을 보냈다고요?
그렇지. 예. 그때는 은행 값이 비쌌어. 은행 주는 게 아니라 돈 준다고 그랬댔거든.
아, 정말요?
예.
은행나무가 그냥 말 그대로 은행이었네요.
그 은행, 은행이지, 금은행이지, 금은행.
자식들 뒷바라지까지 도와주던 고마운 황금보물 은행 덕분에 먹고 살기 힘든 시절도 무사히 넘길 수 있었습니다.
어? 저 어머님들 뭐 하시는 거예요?
가보면 입이 즐거울 거예요. 가봅시다.
이요?
<laughs>
어, 맛있는 건가?
마을의 은행이 지천이니 입 심심할 땐 은행만한 주전부리가 있을까요?
어머니, 뭐 하시는 거예요?
아하, 지금 은행 가서 돈 먹으려고.
아, 맛있는 게 이거였구나.
오예.
딱, 오. 이거 딱딱하는 소리가 뭔가 낙엽 밟는 그런 소리랑 좀 비슷하네요.
재미나죠?
재밌는데요?
이 은행 깨치는 소리를 듣고서 도깨비가 대들보 부러진다고 다 도망갔대요.
이야, 진짜 이거 듣고 보니까 어, 진짜 그런 소리랑 비슷하긴 하네요. 뿌지직 뿌지직 하는 뭔가 부서지는 소리긴 하네요.
딱 하죠, 딱.
응, 딱.
은행 팔아서 자식들 공부시키던 시절은 지났지만 밤새 마루에 앉아 은행 깨치던 기억만큼은 생생합니다. 불에 구워 먹던 은행 맛도 잊을 수 있나요?
우와, 은행이 익으니까 막 팍팍 튀네요.
익은 거예요, 다.
우와, 근데 이거 은행이 좀 덜 익은 게 떨어졌나 봐요. 되게 초록색으로 익어버렸어요.
원 이 토종은행이 초록색이고 지금 시중에 나와서 돌아다니는 구우면은 노란색 나오는 거 있지.
음.
그건 신품종이라 굵기는 한데 맛이 적어.
아,
초록빛을 띠는 토종은행, 불에 살짝 구워주셨는데요. 맛이 어떨지 궁금했습니다.
음, 음, 음. 그 특유의 은행향, 맛있는 은행향이, 오, 어, 진짜 진하다. 어, 맛있다.
냄새나던 은행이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습니다. 열매는 작지만 미네랄, 비타민씨를 포함해 영양도 가득합니다.
토종은행, 전국 생산량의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저희 마을에 생산이 되는데요. 알은 작지만 맛은 월등해. 그리고 색깔도 그 비치색 있잖아요, 옥색. 그걸 띄우면서 맛이나 약성이 아주 다른 은행에 비해서 뛰어납니다.
와, 진짜 맛있더라고요. 저 이제 다른 은행은 못 먹을 것 같아요.
구운 은행은 드셔봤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마을에는 우리 마을만의 또 은행을 또 이용해서 하는 요리가 또 있어요.
아, 정말요?
예, 예.
마을에서 수확하는 토종은행이 한 해 백 톤. 주민들은 은행으로 다양한 간식을 개발했습니다. 은행이 여전히 마을의 중요한 수입원이 되고 있는 셈이죠.
아니, 저는 은행으로 이렇게 다양한 디저트가 나올 줄은 몰랐어요.
네, 뭐 다양하게 나올 수 있죠.
이거는 그냥 커피처럼 보이는데
어, 아, 은행 크림 커피예요. 여기 안에다가 유기농 은행 가루를 내가지고 여기다 넣은 거거든요.
솔직히 맛은 조금 걱정되거든요. <laughs> 맛있죠?
건강한 맛이죠.
은행가루와 커피의 만남, 이 조합 괜찮을까요?
음! 음? 이거 그냥 크림 커피 맛인데요? 은행 넣은 거 맞아요?
그럼요, 지금 느껴질걸요?
아! 오, 지금 입안에 뭔가 이 풍기는 그 향이 은행 향이군요.
그죠? 그렇죠. 약간 쌉싸면서도 약간 건강한 그런 느낌?
씁쓸하면서, 맞아요.
음.
에스프레소에 이 커피의 쓴맛인 줄 알았더니
아, 처음에는 그게 강해서 느끼는데 다음에는 이제 순수한 이 자연의 맛이 느껴지는 거죠.
맞아요. 와, 신기하다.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오, 이거 진짜 괜찮다.
커피 크림에 은행가루가 뿌려졌다면 고소한 타르트 속에도 은행이 숨어 있습니다.
통은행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데요?
그렇죠.
음, 원래 에그타르트가 보통 그냥 달기만 하거든요?
달기만, 네.
근데 얘는 뭔가 되게 담백하면서 단맛이 좀 중화되는 느낌이 있고, 와, 진짜 맛있는데요?
그렇죠. 통은행도 들어가 있지만 그 외에 은행 가루도 들어가 있어요.
아,
그래서 누구나 젊은이들도 즐길 수 있죠.
어, 애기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음.
주민들은 수확한 햇은행으로 발효 식초도 담급니다. 여러 해 숙성시킨 은행 발효 식초는 건강차로 즐길 수 있습니다.
와, 새콤하다. 음, 얘는 첫 맛에 은행 향이 확 와요.
음. 확 오죠. 네.
진짜 은행 하나를 먹고 났을 때 남는 그 여운?
음.
오, 그 느낌이 느껴지고요. 그리고 뭔가 아, 이렇게 기지개 폈을 때 그 개운한 느낌?
아침?
어.
네, 아침.
그 느낌이 확 다르다.
은행으로 그 이제 식초를 담가서 뭐 일 년, 이 년, 삼 년 숙성해가지고 그 은행 식초를 가지고 이렇게 음료를 만드는 거예요.
와.
길을 걷다가 은행이 떨어지면 피하기 바빴는데요. 건강 디저트로 변신한 은행, 황금 보물로 인정합니다.
배도 부르니까 자전거 타고 둘레길 한 바퀴 돌고 가세요.
네. 어, 자전거도 있어요?
네, 네. <laughs>
출발!
은행잎이 물들기 시작하면서 조용한 시골길엔 인기척이 많아집니다.
너무 좋다.
매년 가을이면 축제를 여는 주민들, 올해도 전국에서 이만 명이 넘는 시민들이 은행마을을 찾았다는데요. 찬바람에 은행잎이 떨어지면 마을엔 노란 카펫이 펼쳐지겠죠. 아름다운 황금길을 달리는 기분도 근사할 것 같습니다.
자연에서 애들하고 같이 놀면서 좀 도시에서는 못했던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었고.
작년에도 왔었고 작년에 좋아서 올해 또 온 거거든요. 그래서 작년보다 더 좋아진 것 같아가지고 내년에는 더 기대가 되네요. 그래서 내년에도 다시 한번 오고 싶어요.
수천 그루의 은행나무를 돌보며 고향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래된 마을 이야기와 정다운 이웃들이 기다리고 있는 곳. 가을이 떠나기 전에 보령 은행마을에서 황금보물을 만나보세요.